자, 많은 책임감이 직면하게 되었을 때 늘 도움이 된대. 책임감이 많을 때 일정을 세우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야. 그러나 각각의 개인들이 스케줄의 유형을 선택하는 것은 중요하다. 그들 자신의 환경에 가장 잘 맞는 이제 채우는 게 아니라 그들의 환경에 가장 맞는 스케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됐죠? 자, 일부 학생들은 일을 더 잘한대. 상세한 스케줄을 가지고서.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간결한 해야 할 목록을 가지고서 일을 더 잘한대. 그러니까 개인한테 맞는 거 확정됐네. 그치? 자, 환경들은 포함한다, 영향을 미친다. 스케줄의 유형을. 그러니까 학생들이 반드시 세워야 되는 스케줄의 종류의 환경이 포함하는지 영향을 미치는지 볼게. 그러니까 캠퍼스, on campus student이 있다. 이건 환경이잖아. 그러니까 환경이 스케줄의 유형에 영향을 미친다. 환경은 스케줄의 유형을 포함한다가 아니라 이 환경에 따라서 스케줄의 종류가 달라진다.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은 반드시 스케줄의 원칙을, 스케줄 만들기의 원칙을 그 또는 그녀의 개인적인 환경에 맞춰야 된다. 그래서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 스케줄의 종류가. 요걸 토대로 그러니까 이게 뭐라 그랬어? 학생들은 반드시 스케줄 세우기 원칙을 개인의 환경에 맞춰야 된다고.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 스케줄의 종류가 포함하는 게 아니라 영향을 미친다, 달라진다. Influence 가져야 되겠지? 요것을 근거로 말이야. 자, 뭐라기보다는 이상적인 모델을 그냥 마구마구 받아들인 것보다는 개인의 환경에 맞춰서 스케줄 세우는 것의 원칙, 스케줄 세우는 것의 원칙을 개인의 환경에 맞춰야 된다. 무분별하게 가장 좋은 모델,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받아들인 것보다는 말이야. 그래서 5번 가주면 된다. 됐죠?